7월 24일 예수님을 감동시키는 삶. 누가복음 5장 17절에서 26절 말씀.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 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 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복음서에 기록된 유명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그 친구들이 메고 오는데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에게 다가갈 수 없어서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침상채 달아 매어서 예수님 앞에 내려 보냅니다. 그리고 그 병을 낫게 한 유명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서 우리가 알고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을 감동케 하는 그 자리, 그 호흡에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시간에, 어떤 하루를 통해 어떠한 호흡이 예수님을 감동케 하는 시간으로 드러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호흡을 오늘 내 모든 하루의 호흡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호흡에는 이것뿐이셨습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사랑뿐이셨습니다. 그 시간이 제자가 팔아넘기는 시간이라 할지라도, 사랑하는 제자의 배신하는 시간이 그 앞에 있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들고 소리를 지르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는 그 시간에서 돌이켜 소리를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의 그 시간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호흡은 오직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로 그 진짜 사랑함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감동케 하는 호흡은 그렇기 때문에 진짜 사랑함으로 보여줄 수 있는 호흡이어야 합니다. 지금 본문의 배경은 주변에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러 가기에는 많은 불편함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귀찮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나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그 마음으로 내가 사랑하는 그 한 사람을 향한 진실된 사랑의 마음으로 결국 예수님 앞에 나오게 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의 그 자리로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사랑함이 무엇인지 알고 보여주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의 그 시간으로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를 만나게 되는 진짜 기쁨과 진짜 즐거움을 누리게 하는 그 사랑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십자가를 만나야 합니다. 십자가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보다 앞서지 않고 그 말씀만을 따라서 그 말씀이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호흡으로 사랑하는 것이 진짜 사랑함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니라의 그 의미와 가치와 내용으로 호흡하는 사랑함만이 예수님을 감동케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만을 따라서 이날에 나의 모든 호흡을 내 만족, 내 탐심, 내 쾌락에 매여 살려 하기보다는 이처럼 사랑하사의 그 호흡에 대한 믿음의 반응으로 호흡하는 하루를 통해서 예수님은 감동하십니다. 그 어떠함의 현실이 나를 흔들어 놓고 혼란하게 한다 할지라도 이처럼 사랑하심을 믿는 그 믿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믿음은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부터입니다. 그리스도의 호흡으로, 그리스도의 시간을 통해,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로 드러나는 그 하루로 드러나는 나의 호흡이 믿음의 결과입니다. 정말 아낌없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친 아브라함의 믿음의 결과를 이날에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 고백하며 세상 가치의 상징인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 앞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고 나아간 다윗의 믿음의 결과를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 나의 호흡으로 드러나고 있는 믿음의 반응은 어떤 결과 앞에 서 있는지 반드시 돌아보고 점검되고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 앞에 진짜 사랑함과 진실된 믿음의 반응으로 주님을 감동케 해서 오늘 나와 내 가정과 내 이웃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향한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의 그 기적의 역사가 나의 간증이 되는 이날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진정 내 생각, 내 만족, 내 쾌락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향한 진실되고 정직한 하루로 호흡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만을 닮아가며 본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진짜 사랑함과 진실된 믿음의 반응이 거대하고 두렵고 감당할 수 없는 현실로 부딪혀 들어오는 세상 앞이라 할지라도 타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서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하심에 오직 주님만 감동케 하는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